저는 마스터 블루건이고요. 블루건 마스터입니다.
네, 여러분, TV 초인입니다.
네, 오늘은 TV초이님과 마법 탈출맵을 엄청 많이 하겠습니다.
따지마!
네, 지금 시각은 7시 24분.
아, 그랬어?
네, 그리고 제가 규칙을 읽을게요. 이 맵은 싱글 멀티도 가능합니다. 수많은 마검 탈출맵 0.13.0 이상 플레이하세요. 네, 저희는 0.13.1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멀티가 더 좋기는 해요.
나.
Good lucky.
우?
불풀 해주세요. 오! 자, 그럼 이제
야, 이거. 그리고, 마지막에, 막.
아, 나와봐요. 그리고 마지막에 마검 있던 자리로 날아가 보시면 엔딩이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야, 갯모하지 말래.
안녕하세요. 에스던, 이건 모르겠고요. 어쨌든 이미 안녕하세요라고 하네요. 규칙, 평화로운 맵에서도 하라는 대로 하기, 깻모 금지. 깻모 금지, 응?
아, 나 안 해, 니는.
양털 발광석 부수기 가능.
이거 어떻게 해? 아, 미안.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부셔, 침대.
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침대 어떻게 부셔? 부셔도 될까? 어, 여기다. 양털.
나봐요.
됐어. 여기에, 거기 있지? 어, 미안. 나도 들어가겠다. 야, 양털 여기다, 나도 죽여줘.
잠시만. 니 죽고 나도 올라갈게.
됐다. 어, 됐다. 야, 여기다가 설치해. 여기 설치해.
네? 네?
어두운 거 있잖아.
그거 다이아검이지?
어?
그거 다이아검이지?
뭐라고?
다이아검이라고.
에? 보여줘봐.
진짜지?
보여줘봐. 보여줘봐. 다이아. 뭐야, 이거. 야, 죽여봐.
보여줬습니다.
한번 때려봐.
이거 마이크 안 붙여도 또.
아.
야.
야, 근데 이거 어떻게 가, 근데? 어, 또 있어? 여기다.
레버.
야, 해.
레버예요. 레버예요. 레버, 장레버예요.
어. 빨리 하자. 이거, 여기다 설치해.
네. 잠깐만. 저 이거 부숴놔야 돼요. 네, 침대 먹으세요.
고맙습니다.
네? 와봐요.
어?
네, 난 모르.
잠깐만, 이거 어떻게 들어가?
어? 나봐요. 아, 야, 다 가지 마봐.
알았어.
아니, 님 일로 와봐. 어? 야, 잠시만. 야, 저걸로 해.
알았어.
알겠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야!
네, 다시 왔습니다. 자, 누가 읽을래?
응. 제가 읽을게요.
내가 읽을게.
저 브로스타 할게요. 나, 브로스타.
그래서 엄마,
아니.
나는 프로스다. 어려서 엄마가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지금 어서 챙길 것만 챙기고 떠나야지. 아빠. 잠시 후 아빠를 피해 창고로 진입 성공. 열쇠를 찾아 내 방으로 가야 돼. 가야 해. 아빠는 잠구어 두시는 것도 이제 지긋지긋하다. 마검 한 개. 마검. 열쇠 찾았어, 누나. 자, 잠깐만. 이거 레버 1 있어야 돼. 레버 1. 윤준아. 레버 1. 레버 1 좀 찾아와. 여기 있다, 레버 1. 아, 레버.
동생아, 뭐하느냐?
네, 형님. 저 지금 레버 1을 찾고 있습니다.
나를 보거라.
네?
나를 보거라.
허!
나를 보거라.
와, 멋지십니다.
나를 보거라.
와, 대박.
마검이 있느냐?
빛이 납니다.
마검이 있느냐?
없습니다.
말하거라. 그럼 아이템 검사 좀 하겠도다.
네. 아, 뜨거, 죄송합니다. 전 없다고요.
그럼 이걸로 손을 해드리겠다. 손을 해드리겠다. 손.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거, 그 열쇠 그런 게 있거든. 잠깐만요. 열쇠. 그런 걸 여기다 좀 놔두겠습니다. 자, 죽이세요. 야!
열쇠
원을 찾아야 됩니다. 네? 원을 찾으러. 지금, 여기 있다. 원 있다. 안 돼! 안 돼! 아, 왜요? 그건 마검이 아니잖아. 야, 갑옷은 진짜 죽이지 말자. 갑옷 입어도.
갑옷은 확실히 더 죽여야지.
여기 신발이 있사옵니다. 또 한 개가 있사옵니다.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신발.
내가 있느냐? 네.
잠깐만.
가지거라.
저기 선생님, 여기 그 양털 부수도 된다고 했지 않았습니까?
안 된다고 하여.
아, 그래요. 갑시다. 옷이 있어야 됩니다. 여기 신발 또 있네요. 똑같습니다.
신발이 또 있다. 엄청 같아요, 근데. 아.
아니.
네?
옷을 찾은 후. 그런데 으아! 어디지? 그리고 저 빡치는 건 뭐지? 앞으로 위를 보세요.
수많은 마검이 있는 곳에 위로 가지면 표지판이 있어.
수많은 마검을 가지고 있다! 가보자!
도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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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아요. 여기다 턴을 쳐줄게.
네. 아, 주님. 저를 얼마 주고 사셨나요? 아!
너 10만 원이다.
저한테 왜 그러십니까? 에?
아니, 3억이다.
저희 엄마한테요? 저 고아원에 있었나요?
야!
거기가 제일 안 됩니다. 헛! 여기, 야, 거기서 점프가 안 돼.
첫!
리스폰이 안 됩니다.
돈이 안 돼. 내가 나가버렸어.
<laughs>
내가 나가버렸어. 나가졌어. 나가졌어. 잠시만요. 아니, 내 걸려. 엄청난 핵렉이야.
리스폰이 안 됩니다.
렉!
리스폰이 안 됩니다.
내가 죽음? 그러나?
리스폰이 안 됩니다. 리스폰이 안 됩니다.
아, 맞다.
리스폰이 안 돼. 리스폰 안 돼. 리스폰 안 됩니다. 람지구나. 때리가. 아, 진짜 민준이한테 이렇게 신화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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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신발이, 그 옷이라도
들어왔다. 빨리 오거라. 나 옷이 더 중요하다.
바지는 모자라도 주시옵소서. 제발요. 거기다가
나의 반지를 위해서라도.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 같이 갑시다. 주인님, 같이 가요.
이쪽으로 앞으로 오거라. 그러면 이쪽으로 올 수가 있게 될 거다. 빨리 앞으로 오너라. 어?
아니, 못 갈 것 같은데요.
내가 가겠다.
지금 떼지 마세요.
엄마.
허이. 아, 뜨거.
아, 나가자.
네, 알겠습니다, 주인님. 아, 뜨거.
어?
어?
빨리 와.
어떻게 계셨어요?
빨리 와, 동생아.
허야! 어떻게 하셨습니까? 주인님. 뜨거워요. 저 배고픔이 달고 있습니다.
배고픈 이간다.
깼다!
자, 여기다가 내가 하나 해.
아, 뜨겁습니다. 아, 다시.
아하.
어? 불 때문에 안 보입니다. 주인님. 어떻게 거기까지 바로 순간이동.
응?
호야! 저 죽이세요.
아, 내가 너 죽으니까 이거 생기는데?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이 저를
이거 그냥 간다.
지나고 가시다니 나쁘시네요. 야.
네, 돌아왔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일단 깼어요.
주인님, 저도 왔습니다.
스폰이 안 됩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까지 왔네요. 가세요.
마크마스터를 끼고 오니까 스폰이 안 돼요.
가세요. 가세요. 저부터 깨고 오세요.
죽이지 맙시다. 스폰이 안 되니까. 그냥 죽어버려.
여기 자는 곳이 있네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종이가 있습니다, 주인님. 메론. 안 돼! 주인님 떨어졌습니다. 주인님. 죄송합니다. 주인님 먼저 가시죠. 어이, 저, 오, 됐다.
핫! 아, 건들.
아, <laughs> 됐는데.
그래? 그래?
됐는데, 네가 쳤어. 아, 주인님 실수했습니다. 깼다.
뭐 네 칸이나 마찬가지인데? 헛!
이 종이가 없습니다, 주인님. 종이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여기서 자십시오. 아, 뜨거. 아, 뜨거. 잠이 안 옵니다. 뜨거워서. 아, 뜨거. 아, 뜨거. 주인님, 저 지금 너무 뜨겁습니다. 앞에가 안 보입니다.
좋은데?
네, 그렇습니다. 저 앞에가 안 보여요.
위에 있는 마검은 건들지 마.
네, 알겠습니다. 막으면 안 건드리겠습니다. 쉬운데?
어? 뭐였죠? 잠깐만. 내가 지금
응. 뭐?
떨어졌어.
응.
아니.
청소해.
잠시만요.
아니, 왜 마크마스터를 갖고 와?
마크로 스폰해야지. 그냥 왜 죽이지 말자.
응.
내가 너에게 자비를 베풀어줄 거야. 나 그거 떨어진 데 다시 올라가도 되지?
어. 야, 죽이지 않기? 마검 있어도?
응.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저도 다시 돌아왔습니다.
잠시만요. 거기 가지 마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 죽이지 않기지?
아니, 야. 그거 내가 가져가려고 했는데 떨어졌어. 솔직히 양심적으로. 칼만 줘, 칼만.
그건 네가 지금, 야, 나 활 필요 없는데.
내가 칼 줄게, 그럼. 칼 줄게, 칼. 어? 안 줘?
알았어, 줄게. 야, 칼 너 먼저. 나 줬다고. 그 상자 뒤에. 뒤에 있는 상자. 나, 좋네?
뭐?
좋았어. 자. 가자. 너 웅크리고 있잖아. 너 웅크리고 있잖아. 웅크리니까 펴.
지갑 됐다.
자, 됐죠? 아, 됐지?
네. 그래.
가. 먼저 가. 어허, 죽이지 않기지.
안 죽여.
먼저 가. 먼저 가.
어차피 우리 둘 다 못 죽여.
어허, 죽이고 싶어.
아하!
야, 그냥 너 처음부터 해. 나 너 어차피 떨어질 건데, 뭐. 안 돼!
아니?
어, 나이스 캐치. 쉬운 데가, 오, 깜짝이야. 눈 앞에서 뭔가.
우리 죽여도 된다, 아까?
안 돼. 아! 하지 마라.
나 안 죽였잖아.
근데 이거 언제 올라가, 근데? 야, 저기, 그, 뭐였지? 그 뭐였지? 그 막대 같은 거. 그, 먼저 가. 먼저 가.
<coughs> 스폰하고 갈게.
아, 진짜! 아, 처음부터 시작해야 돼. 아, 진짜. 먼저 가고 있으십니다. 먼저 가고 계세요.
네가 죽으면은 이쪽으로 올 수 있다. 죽겠느냐? 아니면 힘들게 다시 깨겠느냐?
하지만 아이템이
어떡할 거냐?
없어질 거 아닙니까?
어떡할 거냐?
아, 아이템을 그냥 안 입겠습니다.
알겠다.
어차피 저는 이 아이템과 함께할 운명입니다. 전 버그를 써도 됩니까?
아니?
어?
쓰지 마?
어.
알겠어.
깜짝이야. 호이야.
네, 이거 아니니까 저희가 이것만 깨고 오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전 여기까지 있겠습니다. 자.
네, 저는 여기까지 깼고, 저님은 여기 앞에서 떨어지셔가지고,
네. 그래서 님이 좀 기다려준다고 하셨습니다.
네, 13말,
그리고 폰도 안 쓰게, 아니, 3번 딱 쓰게 했습니다.
잠시만요.
네. 아, 이거.
13말 취소 유유 라고 떠있어요.
안 돼!
네, 제가 미리 직업을 만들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님, 저 여기 있습니다.
미리 직업 만들어드릴게요.
또, 아.
실시간으로 올려드릴게요. 저는 나가서 보니까 실시간 아깝다. 아니, 로켓 쏘준다고 로켓.
하나, 셋.
하나, 둘, 셋.
네, 여기서 해줘봐. 하나, 둘, 셋.
아, 왜 이렇게 안 가냐? 아, 위로 안 가죠.
하나, 둘, 셋. 응?
저희 그냥 둘 다 다시 깨겠습니다.
<laughs> 나 여기까지 와.
어디?
아, 나 먼저 갈게. 됐다. 아, 씨.
자!
연속. 이거 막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1편은 끝났고요. 다음 2편에서 만나도록 하죠.
2편, 2편.
구독과 좋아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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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초인TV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그럼 감사합니다. 바이.
감사합니다.